나 이제 일일 일 국밥이다.
구독, 좋아요.
뭔가 부산이면은 음식 중에서 생각나는 게 뭐 있어?
어. 대구에 막창 있으면은 부산은 돼지국밥이지.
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순대국밖에 안 먹어봤잖아.
수도권에는 돼지국밥이 없더라고.
근데 순대국에도 보면 돼지고기가 있는데 돼지국밥이랑 그 순대국 국밥이랑 무슨 차이야, 그러면?
이거는 일단 먹어보면 알 수 있지.
에이, 오빠가 그냥 무슨 차이인지 몰라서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?
국밥집 도착했어. 여기 지금 view가 장난이 아니야.
그래서 뭘 시킬 거야?
여기에 돼지국밥이랑 얼큰국밥. 와, 나왔다. 죽인다.
아, 김이 나온 것도 분위기 만들어주는 것 같아.
한국인의 마약이다, 이거. 어,
나 마침 오늘 진짜 아침부터 속이 안 좋았잖아.
맞아. 어제 술도 마셨잖아.
그러니까 해장하기에도 좋고.
어,
와, 맛이 엄청 높고 대박이다.
네.
이거 새우도 좀 먹을게.
어, 간 맞추면 돼. 조금씩 넣어야 돼. 너무 짤 수도 있어.
응, 전혀 괜찮아. 근데 여기 아까 보니까 돼지로 만든 돼지국밥이래.
어, 고기는 여기 쌈장에 찍어 먹어야 돼.
아, 일단은 국물이 진짜 완벽하다. 아니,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러시아에서 숙취나면 해장을 술로 하는데 이런 걸로 해야지.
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야?
<laughs> 모르겠어. 나 이제 일일 일 국밥이다.
국밥충이네. 예를 들어서 나 3만 원짜리 파스타를 먹잖아. 그러면 아, 이거 국밥이 4개인데 이러면서 모든 금액을 국밥 개수로 계산하는 거야.
음. 나도 이제 그렇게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너무 맛있는데? 오빠 것도 좀 먹어봐야 하나?
아, 내 거는 얼큰 매울 수 있으니까.
속이 안 좋지만, 조금 먹어볼게.
어,
오,
매워?
맵긴 매운데 엄청 맛있어. 오빠가 좋아할 거야.
<laughs> 지금 오늘 날씨도 추워가지고
그러니까 이거 딱 지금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여기 바다 산책 하러 가자.
겨울 바다를 보면서 뜨끈하게 국밥 한 그릇 먹자.
오빠도 먹어봐.
어, 아,
매운 거 좀 빼줘. <laughs> 죽이지.
어, 아, 이거다.
<laughs> 딱 이거다. 고기도 먹어봐. 엄청 맛있어. 맛있다. 몸이 녹는다.
어, 진짜 추운 날씨에 국밥이 최고야.
그러니까
고추는 매운지 내가 확인해 볼게.
매워? 안 매워?
매워. 아, 근데 뭐 엄청 맵다.
작아서 그래.
이거 수도권 식당에서 볼 수 없는 고추야.
근데 깍두기도 엄청 맛있어. 뭔가 딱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엄청 잘 어울려.
음,
고기도 엄청 많이 들어있어.
맞아.
신기하다. 이거 먹으니까 배도 안 아프네. <laughs> 이제 뭔가 부산 올 때마다 돼지국밥 먹을 것 같다. <laughs>
대표 음식인 이유가 있네.
그러게. 부산에서 살아야 할 이유. <laughs> 돼지국밥을 먹을 수 있어서.
러시아에 이런 돼지국밥 비슷한 음식 없어?
우리는 약간 설렁탕, 아니 설렁탕 아니고 삼계탕이랑 비슷한 거 있는데, 근데 이제는 뭔가 삼계탕 안에 밥도 들어있고 홍삼 같은 거 들어있고, 우리는 그냥 닭을 그냥 끓여서 먹는 거야. 안에 뭔가를 안 넣고.
음, 양파 먹을래? 양파 먹을 거면 같이 먹어야 돼. 둘 중에 한 사람만 먹으면은 입냄새 나서 둘이 같이 놔야 돼. 어때?
같이 먹자. 나는 뭔가 김치보다는 깍두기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대구는 김치 좀 더 맛있고 부산은 밥도 맛있어. 이 김치는 오빠 엄마의 김치를 이길 수가 없어. 진짜 밥을 들고 먹네.
어.
<laughs> 나의 밥, 오빠의 밥. 신기하게 진짜 겨울에는 천식이 걸려.
응. 습한 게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 근데 오빠 얼굴이 좀 딴 거 같다.
지금 큰일 났어. 어제는 선크림 많이 발랐는데 오늘 딱 안 발랐거든? 바를 걸 그랬어.
괜찮아? 러시아에서 그런 거 있어. 약간 성게를 겨울에 타야 그 따뜻한 나라에 갔다 오는 그런 느낌이랑. <laughs> 근데 오빠가 양파 딱 하나 먹고 안 먹네.
먹어야지. 밖에서 겁나 추위에 떨다가
맞아, 이거 먹으러 오니까 딱 좋아.
아, 몸이 melting 돼버렸어. 슬러시도 마시네. 잘 먹네. 맛있어?
아, 배부르다. 우리 산책하러 가자.
좋아. 예, 바닷가 걷자.
응.
구독, 좋아요.
아, 뜨끈한 국밥 먹으니까 진짜 하나도 안 춥네.
<laughs> 그러면 저기 뒤에 바다에 들어갈 수도 있겠네.
<laughs> 오빠, 너 왜 저기 서 있어?
아, 나 들어가면 신발 더러워지잖아.
오빠!